자, 스톱. 자, 스톱. 자, 일 등 한 사람 나오세요. 아까 일 등이지 뭐 지금도 일 등인 줄 아네. 자, 세 사람. 자, 잘 보세요. 세 사람. 저 일, 이, 삼 등이죠. 일 등 상품이 뭔 줄 알아요? <laughs> 돌리고 나면은 덥다. 그래서 시원한 이불 준다, 이불. <laughs> 자, 에? 이 등은 그냥 가야지. 뭐를 이 등까지 채 몰라고 도대체. <laughs> 자, 시작! 어, 삼 등. 자, 둘이서 지금부터 오른발 든다. 오른발! 오른발 들고 돌리기. 올리기. 그렇지. 자, 오케이. 자, 일 등. 일 등. 이 등. 야, 일 등, 이 등 다 이불이가. 어, 삼 등은 삼 등 선수. 어.